아주 다양한 음식들을 팔고 있습니다. 아이, 그 노래 말고 딴 걸로. 네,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물가를 구경해 보기 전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시장 음식을 먼저 먹어본 다음에 구경해 보도록 하죠. 아, 더워. 아, 엄청 크게 돼 있어. 이거 보십시오. 와. 근데 먹을 건 어디 있는 거야? 배고프네. 저기 뭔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clears throat> 뭐지? 왠지 맛있는 걸 파는 것 같은데. 야바위. 100솜에 1,500원씩인데 200솜짜리를 5장씩 하니까 얼마야? 사이즈가 거의 가능? 아, 네. 카메라 켜고 돌아다니니까 시선 강탈은 어쩔 수 없나 봐요. 다 쳐다봐. 여러분, 여기 보면은 꿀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세히 보면은 색깔들이 다 다릅니다. 이 키르기스스탄은 꿀로 유명하잖아요. 벌들이 먹는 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도 다 다른 꿀들이 나온답니다. 치약. Is it right? 이거랑 and Korea.
Japan.
Korea. 예. And 머리 린스, 뭐라 하지? 샴푸 린스?
샴푸, 린스.
예, 린스다. 린스 있다. 린스. 린스. 조그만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린스 맞는 것 같아. 이거랑 and
아,
400. 오케이. 400솜입니다. 400솜이니까 6,000원입니다. 6,000원. 린스 하나, 면도기 5개, 치약 하나. 티 한 장에 150솜. 티 한 장에 150솜이면 2,000원. 티 한 장에 2,000원. 근데 뭔가 디자인들이 조금 유치하달까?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Hello. 30좀짜리. 몽골 생각난다. 치킨이다, 치킨. 치킨 먹으러 가야지. 와, 이거 날개 윙봉이랑 같이 그리고 소스 해서 콜라랑 400송입니다. 한국 돈으로 5,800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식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키르기스탄 물가가 굉장히 싼데 그 전에 앞서서 카자흐스탄 물가를 얘기하면 이게 러시아 이제 전쟁 터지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카자흐스탄을 많이 이민 오거나 피난을 왔잖아요. 그래서 물가들이 많이 비싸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이랑 비교해봤을 땐 그래도 싼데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중앙아시아 여행한다고 생각, 안녕 안녕. 중앙아시아 여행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되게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미리 좀 염두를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뭔가 마음이 편안하네요. 오케이. 자, 여기서 조용히 먹겠습니다. 어디 한번 맛을 보겠어. 그리고 방금 튀겨서 엄청 바삭바삭해. KFC에서도 먹었었는데 카자흐스탄에서 그때가 15,000원. 그래, 이 비슷하게 나온 게 15,000원이었어. 지금 이거는 6,000원. 알겠습니다. 와, 정신없이 먹었네. 12조각 중에서 하나 남겨 다 먹었어. 나 원래 잘 못 먹는데 진짜 맛있었다. 아, 근데 이게 물가가 싸니까 심리적으로 엄청 편하네. 이게 나라지. 와, 알라토 공원 도착. 나 좀 앉아있어야겠어. 너무 힘들어. 자, 이 알라토 광장에 오면은 이렇게 마나르 동상이 있습니다. 저 마나르 동상이 뭐냐면 찾아보니까 이 키르기스탄을 건국한 민족 영웅이라고 합니다. 약 40개 부족을 하나로 모았다고 하네요. 그건 그렇고 지금 제일 중요한 물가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어쨌건 여기도 시내니까요.
전 지금 스파라는 마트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한번 물가를 한번 쓱 볼게요. 보자. 이런 초콜릿 같은 거 195솜, 100솜. 오, 라면이다. 라면 하나 사야 돼, 이거. 내일 먹을 라면. 라면 두 개 살까? 아니, 오, 진라면. 근데 진라면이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뭘까요? 나는 진매파기 때문에 이거 하나 고르겠습니다. 두 개. 쌀도 이렇게 파는구나. 쌀을 한번 사볼까요? 이거 한 봉지 해가지고 115. 무거운데? 될 대로 되라. 모르겠다. 홈플러스도 팔고. 엄청 싼 것 같다, 느낌이. 와, 이건 못 찾는데, 이런 거. 아니, 물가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졸지에 내가 쇼핑하고 있네. 이마트 같네, 여기도 꼭. 계란 이게 뭘까? 가격이 희한하네. 1949. 뭐지? 감이 안 오네. 맞네. 1700송이면 3만원 정도 하겠네요. 우리나라 소주는 안 보입니다. 술래 21솜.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마트에서 이런 것도 파네요. 맛있겠다.
맥주. 계산. 800솜이구나, 솜. 망고 주스 하나, 맥주, 버드와이저 맥주 2개, 쌀 하나 해가지고 라면 2개 해서 11,000원. 싼 건지 모르겠네. 확실히 기성 마트는 조금 가격이 있는 것 같고, 아, 냄새가, 이 자동차 매연 냄새가 진짜 한국에서 맡을 수 없는 매캐한 냄새가 나요. 담배 피는 사람도 많고. 아, 여기 담배는 보니까 한 까치도 팔고, 한 까치에 10솜인가? 그리고 한 보루 같은, 한 보루래. 한 갑은 160솜 이렇게 팔더라고요. 궁금하실 것 같아서. <laughs> 오케이, 전 다시 이제 집으로 갑니다. 와, 오늘 일부러 안 더운 시간에 나온 건데 좀 걸어서 그런지 아이고 힘드네요. 그래서 내일 먹을 식량 샀다. 이걸 살라 그랬는데 얼떨결에 가격 소개해드리면서 제 걸 사버렸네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내 거만 샀네. 와. 다른 유튜버님들 보니까 그냥 시장에서 막 굳이 이제 사진 않더라도 얼마인지 확인하시고 막 대화도 막 시장분들이랑 주고받던데 나는 거기까지 못하겠네. 그냥 나는 일단 사야 되나 봐요. 외국인 공포증을 지금 이겨내고 있는 중입니다. 나아지겠지?